안녕하세요. 저는 청담동 뷰티파라다이스 엠제이피부과의 피부과 전문의 김민주입니다. 요즘은요, 여성분들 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이 사실 메이크업을 하면서 있을 수 있는 아주 작은 습관이 피부를 예민하게 만들고 트러블을 만드는 중요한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내가 혹시라도 메이크업하면서 무심결에 하고 있던 내 습관이 피부를 망가뜨리는 건 아닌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파운데이션에 오일을 섞어 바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주로는 얼굴에 수분감이 도는 것처럼 윤광 효과, 뭐 물광 효과 이런 것 때문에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은데요. 아, 피부가 워낙 예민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섞어서 바르시면 여드름이나 가려움증과 같은 피부 트러블이 유발될 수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피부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일을 섞어서 피부가 매끄럽게 반짝거리는 효과를 내기보다는 평소에 수분을 많이 섭취해 주시고 보습 제품을 꼼꼼하게 미리 발라서 이 피부의 수분 밸런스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색조 메이크업을 시작하기 전에 기초 단계에서 충분히 보습크림을 얇게 몇 번씩 꼼꼼하게 발라주신 후에 메이크업을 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퍼프, 메이크업 브러쉬 사용할 때마다 세척하는 거 진짜 귀찮죠. 저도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메이크업 도구를 청결하지 못하게 계속 사용하게 되면 메이크업 할 때 피부 표현 정도가 떨어지는 건 당연하고요. 이 예민한 피부가 아니신 분들도 세균에 감염돼서 모낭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사실 여성분들의 경우 메이크업 잘 안 하시는 경우라도 파운데이션 정도는 다 바르시잖아요. 바쁘게 메이크업하고 준비하다 보면 씻기도 귀찮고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일 하기는 조금 힘드시겠지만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브러쉬 같은 거 꼭 세척하시고 바짝 말린 후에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쁠 때는 화장하다 보면 기초 스킨 크림 바르고 난 후에 바로 파운데이션이나 팩트를 바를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요즘에 웬만한 화장품에는 다 에스피에프, 피에이 적혀 있어요. 색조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이러한 제품에는 실제로 자외선 차단 효과가 크진 않습니다. 제가 항상 피부 노화 얘기하면 언제나 말씀드리는 단어가 있죠. 바로 콜라겐인데요. 이 콜라겐은 자연적으로 그 수가 줄어드는 것도 있지만 자외선으로 인해서 그 줄어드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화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자외선 차단제를 반드시 발라주셔야 하는데요. 이 기초 스킨케어 제품을 바른 후에 선크림, 정말 선크림을 꼭 바르시고 그 다음에 에스피에프가 함유되어 있는 메이크업 베이스라든지 아니면 파운데이션 이런 것을 사용을 하셔야 도움이 됩니다. 워낙 메이크업 도구도 다양해지고요. 이 도구를 활용해서 메이크업을 하는 것이 발림 효과도 훨씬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퍼프, 브러쉬 사용하시는데요. 이 급한 경우나 혹 귀찮은 경우에는 아직도 그냥 손으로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저도 사실 손으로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손을 깨끗하게 씻고 난 후에 바로 메이크업을 한다면 모르겠지만 막상 손 씻고 핸드폰도 만지고 어디도 만지고 그러다 보면 다시 손에 먼지나 세균 이런 거 당연히 묻겠죠. 그 상태로 피부에 닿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는 오후에 약속이 있어서 메이크업이 된 상태에서 수정하려고 하면 피부에는 이미 이 노폐물이나 화장품 찌꺼기가 이미 엉켜있는 상태인데요. 이때 청결하지 않은 손으로 메이크업을 다시 해버리면 이 손에 있는 세균까지 피부에 닿을 수 있어서 정말 트러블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수정 메이크업 할 때는 바로 메이크업 하지 마시고 이 토너 같은 거를 묻혀서 피부 한번 살짝 정리를 해주신 후에 메이크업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약속된 시간에 늦은 경우 급하게 나가야 하는 상황에서 이 베이스 메이크업과 색조 메이크업 하나만 한다 그러면 어떤 거 하시겠어요? 아마 저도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색조 선택하실 것 같아요. 특히 눈에 사용하는 아이 제품의 경우에는 이 기초 제품과 베이스 메이크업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눈 점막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우리 눈가는 피부 중에서도 정말 얇고 약하고 점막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신 후에 색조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립도 마찬가지인데요. 립 제품은 염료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 잘 지워지지 않도록 성분이 강하고 자극적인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반드시 보습 제품을 한번 발라주시고 립스틱을 사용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피부과 전문의로서 우리가 일상생활 메이크업하면서 피부를 손상시킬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람마다 피부 특징이 다르고 제품 성분에 따라 자극되는 정도도 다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얼굴에 트러블이 발생하거나 색소 침착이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경험을 하셨다면 혼자 해결하시기보다는 가까운 피부과를 방문하셔서 거기에 맞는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엠제이피부과에서 피부과 전문의 김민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